파라 나왔네? 내가 또 파라 잡는 겐지인데.
그래서 바보.
꺼진 거 맞네.
응?
와, 씨발.
<laughs> 1벤이었어.
안다.
<laughs> 그래서 졸라 웃기네. <laughs> 아, 일로 오서 힐 받아요.
세 명 바꿔.
힐 못 줘? 같이 있을까? 와, 씨발, 괜히 갔네. 아, 오케이.
백클리. 아, 뭔데, 개새끼가.
아, 간다,
<laughs>
게임 존나 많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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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화물에 솔저. <laughs> 동현이 혼자 뭐해요, 거기서.
아, 동현이 때문에.
<laughs>
아, 킨 살리려다가 다 죽었네, 진짜.
지켜준다, 님.
그래요.
뽕 주실 거예요?
네.
오케이.
야, 여기 3명 붙어 있는데, 4명 붙어 있는데. <laughs> 아직도 안 됐나? <laughs> 존나 재밌네.
자,
저기 내한테 5명 오노. 존나 재밌다.
고개를 조아려라. 화끈해서 마음에 드나?
아나 왔나? 아나 어디 있어?
1층에 있어요.
줄 준비하셈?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오씨.
와, 이 새끼 뭔데, 진짜.
와,
일했으니까 봐드림.
죽기 전까지 축제라 할
<laughs>
안 맞으면 어떡할 건데.
안 벌리면 어떡할
<laughs>
축제라 할 수 없지.
네? 나 96.
아, 까비.
와, 0.02m네.
아, 까비. 가자, 가자, 가자.
아, 0.02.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뭐, 빼자, 빼자.
와. 일단 트레 짤. 겐지 짤. 오, 나이스 사이다.
하나 있었다, 이거.
나이스.
죽었나?
얘 그냥 화물부터.
뒤에 트레.
나이스.
나이스.
화끈해서 마음에 드나? 화끈해서 마음에 드나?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뒤졌다. 다 싸우자.
원숭이네.
어떻게 녹여, 씨. 아, 나 죽어. 아. 나이스 1벤이긴.
이게 끝이야?
피해.
아, 트레 요 새끼가 좀 잘한단 말이지.
나이스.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오.
어, 파르시, 파르시.
트레필. 또 가면 트레 있는데.
괜찮, 괜찮.
좀 개추한.
메르시 피해.
아, 벽 같은 거 다.
누구한테 화끈해서 마음에 들어?
힘 죽는다.
와.
누구 하나 죽기 전까진 할 수 없지.
다 빠졌는데. <laughs>
이 파리 새끼야. 잘못 눌렀다.
나이스.
공수 없었다. 아, 잘못 눌러서.
나도 잘못 눌렀어. <laughs>
<laughs> 어쩐지 좀 타이밍이 이상하더라.
<laughs> 이게 똑같노?
뽕 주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예.
저희 퀸님 거기 힐 안 됩니다.
네.
뭐야?
트레 왼쪽에 돌아요.
화끈해서 마음에 드나?
네, 겐지가 잘하긴 해.
와, 진짜 잘해. 와, 개고수다. 와, 씨.
감타?
동동 동동 다둥 둥 동동 동동 다둥 둥 동동 동동.